네, 안녕하십니까. 제주특별자치도 건강관리과장 현승우입니다. 예, 오영훈 도지사님께서 해외 지금 출장 중이십니다. 그래서 대신 그 축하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오영훈입니다. 제삼십육 회 세계 에이즈의 날을 기념한 뜻깊은 행사가 열리게 되어 기쁩니다. 소중한 행사를 준비해 주신 한국 에이즈 퇴치연맹 제주특별자치도 지회 김순택 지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과 모든 참석자분들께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행사는 에이즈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없애는 동시에 예방인식을 높이고자 마련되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에이즈 환자가 감소하는 추세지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올바른 예방법을 홍보하는 일은 여전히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행사가 에이즈 감염에 대한 올바른 정보로 사회적 편견을 없애는 한편 총, 청소년 세대의 건강한 성문화를 유도하는 뜻깊은 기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제주도정도 그릇된 차별이 아닌 건강한 상식이 통하는 사회적 분위기 조성에 노력하며 에이즈 퇴치, 퇴치에도 적극 힘을 보태겠습니다. 제삼십육 회 세계 에이즈의 날 기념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거듭 감사드리며 이번 행사가 에이즈 인식 개선에 큰 힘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